어둠이 내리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스며든다. 특히 그 어둠 속에 숨어있는 존재들에 대한 두려움은 더욱 깊어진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현상들이 존재하며 그 중에서도 유령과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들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왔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던 유령 이야기들을 나누고자 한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한 작은 마을의 오래된 집에서 시작된다. 그 집은 수십 년 동안 비어 있었고 주민들은 그곳을 저주받은 집이라고 불렀다. 한 젊은 부부가 이 집을 구입하고 새로이 시작하는 삶을 꿈꾸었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첫날 밤, 그들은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벽을 타고 흐르는 물소리, 누군가의 속삭임, 그리고 발자국 소리가 그들을 괴롭혔다. 그들은 처음에는 단순한 환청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소리들이 점점 더 명확해졌다. 결국 그들은 집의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이 집에서 불행하게 죽은 여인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녀는 자신의 아이를 잃은 슬픔으로 인해 집에 남아있다는 소문이 있었다. 부부는 그녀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작은 제단을 만들고 매일 기도를 올리기로 결심했다. 이후로 그들의 삶은 조금씩 평온해졌고 유령의 존재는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그 집의 어둠 속에 숨겨진 슬픔을 잊지 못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한 대학생의 경험담이다. 그는 친구들과 함께 오래된 기숙사에 살고 있었고 그곳은 전설적으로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로 유명했다. 어느 날 밤, 그는 늦은 시간까지 공부를 하다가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그는 한 여학생을 만났고 그녀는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그녀는 기숙사에서 발생한 불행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했으며 자신이 그곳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꿈에서 깨어났고 그 이야기가 진짜인지 아닌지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그날 밤 이후로 그는 기숙사에서 이상한 현상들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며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기도 했다. 그는 결국 친구들과 함께 기숙사의 역사를 조사했고 그곳에서 한 여학생이 불행한 사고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는 그 여학생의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기도를 시작했고 이후로는 더 이상 이상한 현상을 경험하지 않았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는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유령을 보아왔다고 주장한다. 그의 집은 오래된 저택이었고 그곳에서 자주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 특히 그의 할머니는 항상 그 집에서 어떤 존재를 느꼈다고 했다. 어느 날 그는 할머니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을 때 갑자기 창문이 열리고 바람이 세차게 불어왔다. 그 순간 할머니는 무언가를 보고 놀라서 소리를 질렀고 그는 그때 처음으로 유령을 보게 되었다. 그것은 한 여성의 형체였고 그의 할머니와 깊은 연관이 있는 것 같았다.
그는 그 유령이 할머니의 친구였던 여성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녀의 영혼이 할머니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후로 그는 그 유령과 대화를 나누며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위로를 받았다고 한다. 그 경험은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는 유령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한 가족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한다. 이 가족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한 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아이들이 밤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고 장난감이 저절로 움직이는 현상을 경험했다. 부모는 처음에는 아이들의 상상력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이상한 일이 잦아지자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집의 역사를 조사했고 이 집이 과거에 불행한 사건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들은 가족의 안전을 위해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곳에서 유령을 달래기 위한 의식을 진행했다. 의식이 끝난 후 집안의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고 아이들도 더 이상 이상한 목소리를 듣지 않게 되었다. 그들은 그 경험을 통해 유령이 단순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하고 소통해야 할 존재임을 깨달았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공포의 대상이 아닌 우리 삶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는 존재들에 대한 성찰을 가능하게 한다. 유령은 때로는 과거의 아픔을 상징하며 때로는 우리가 잊고 싶었던 기억을 일깨우기도 한다. 그러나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이해와 치유의 과정을 경험할 수 있다. 유령의 존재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이해와 공감을 요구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유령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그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다. 유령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들과의 경계를 허물고 보다 풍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어둠 속에서 숨겨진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다. 유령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이해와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는 존재일지도 모른다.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 우리는 삶의 깊이를 더하고 과거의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 유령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존재하며 우리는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한 공포가 아닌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여정이 될 수 있다. 이제 우리는 유령의 존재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이해의 세계로 나아가야 한다. 그들이 남긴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슬픔을 이해하며 함께 치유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삶 속에서 유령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진정한 존재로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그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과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한다.